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저희 집에 요즘 고구마가 한가득이라 쪄먹고 구워먹고 볶아먹고 하다 보리새우와 고구마 이용해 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요맘.
보리새우나 건새우 있으면 다지기에 넣고 갈아주세요. 곱게 갈지 않아도 괜찮아요. 청양고추 다지고 예쁜 색깔 위에 당근도 다져줍니다. 채칼 이용해 고구마 채 썰어주세요. 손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채 썬 고구마에 다진 고추, 당근, 간새우 넣고 계란 두 개 깨주세요. 소금 조금 넣고 후추 뿌리고 부침가루 다섯 스푼 넣고 물 팔십 밀리리터 넣은 후 반죽 잘 섞어줍니다. 기름 넉넉히 두른 팬에 고구마채 반죽 동그랗게 먹기 좋은 크기로 올려주고 노릇하게 뒤집어주며 잘 구워주세요. 사 등분한 슬라이스 치즈 전 위에 올려주고 파프리카 가루, 파슬리 가루 올려주면 치즈 고구마채전 완성이에요. 곁들여 먹을 소스로 레몬즙 한 스푼, 스리라차 소스 두 스푼 넣고 잘 섞어주세요. 모양도 예쁘고 바삭하고 고소하고 달콤한 고구마와 새우향 가득 진짜 맛있어요. 먹을 때 살짝 고구마깡과 새우깡이 입안에서 한꺼번에 느껴지는 그런 신기한 맛이었어요. 저희 딸은 꿀에 찍어 먹으니 더 맛있다고 하네요. 강추합니다.